세상에 없던 솔루션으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것. 사람들은 이것을 혁신이라고 부릅니다. 지에이치소프트는 경영 시스템 운영 관리에 필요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개발하였습니다. 복잡한 절차를 설명한 문서를 도식화하고 프로세스로 바꾸었죠. IMEZ. 혁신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세계 최초의 클라우드 경영 시스템 관리 서비스인 아이미즈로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변화에 발맞춰야 할 때입니다. 기업 인증. 왜 아이미즈로 바꿔야 할까요? 경영 시스템의 최초 구축 시 어떤 체계로 시스템을 만들어야 할지 모를 때 업종별 베스트 샘플을 제공해주고 어디서 어떤 정보를 찾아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통합 검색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 실시간으로 바뀌는 표준 프로세스와 절차, 양식을 한 번에 찾을 수 있어 헤맬 필요 없습니다. 내가 가진 모바일, 태블릿, 피씨에서 언제 어디서나 업무를 확인할 수 있고 덕분에 최신 버전 문서에 대한 공유도 빨라졌죠. 기업 인증, 아이미즈가 진정한 솔루션입니다. 아이미즈를 만난 덕분에 해야 할 일을 하게 되고 인증 심사에 대한 걱정도 사라졌습니다. 업무 효율도 높아지고 경영 성과까지 좋아지게 되었는데 더 바랄 것이 있나요? 인증 도입, 심사부터 운영까지 기업의 인증 업무에 멀티플레이어가 되어주는 IMEZ. 기업의 리스크는 낮추고 업무 효율과 생산성은 높여주는 혁신적인 인증 솔루션입니다. 바꾸지 않으면 바뀌지 않습니다. It's time to change. 이제 아이미즈로 바꿀 때입니다.